오늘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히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에 요시야는 여고냐와 그의 형제들을 낳으니라.
마태복음은 마태, 세리 마태가 썼습니다. 가버나움에서 세리였고 또 마태라고 하는 뜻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에 나타난 족보를 살펴보고 그 족보가 예수님에게 이르기까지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지난 시간에 이어서 두 번째 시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지난주에 마태복음 일 장 일 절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복의 근원에 대한 약속을 성취하기 위하여 아브라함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다 하는 것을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다윗에 대한 부분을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 이스라엘 민족이 다윗에게부터 바벨론에 끌려가기까지 오백팔십구 년까지의 족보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지금의 전 역사 가운데에서 가장 위대한 사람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다윗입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역사상 가장 찬란하고 막강한 왕국을 이끌었던 왕이었고 당시 주변 국가들로부터 조공을 받아들였고 국력이 막강했고 모든 것들이 풍족하고 부족함이 없는 상황, 또 평화로웠고 태평성대의 시대를 다윗의 시대에 누렸습니다. 지금도 이스라엘 국기에는 별이 하나 그려져 있는데 그 별을 다윗의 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만큼 다윗을 높이 평가하고 다윗을 사랑하고 다윗을 우러러 본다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윗에게 하나님께서는 두 가지를 약속해 주셨습니다. 첫째는 뭐냐면 다윗에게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 뭐냐면 다윗이 성전을 짓겠다 그랬습니다. 너는 안 된다. 너 아들을 통하여 성전을 지을 것이다 하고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는데 그 성전에는 하나님이 임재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새로운 성전을 세운다 하는 것을 우리 지난 시간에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한 두 번째 약속을 중점적으로 보려고 하는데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내가 하나님께서 내 몸 다윗의 몸에서 씨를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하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다윗의 왕권이 무너지지 않고 견고하게 세워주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족보를 살펴보면 다윗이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이 로함을 벗고 해가지고 십일 절에는 다윗의 왕조가 영원한 것이 아니라 나라가 망해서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고 나라가 망하는 파국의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나라가 영원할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는데 그 약속과는 달리 이스라엘의 실제 역사는 완전히 망해버린 나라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에 보면 다윗에서부터 이렇게 바벨론까지 모두 몇 대인가요? 자세히 살펴보면 열다섯 명이 등장하게 됩니다. 본문에 보면 오늘 일 장 십칠 절에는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요, 다윗부터 바벨론까지 이거 할 때가 열네 대요, 바벨론부터 이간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네 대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십사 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 팔 절에 보면 요람과 웃시야 했지만 그 사이에는 아하시야, 요아스, 아마사가 누락되어져 있고 요시야 이후에도 요아스, 여호야김, 시드기야도 빠져 있습니다. 십일 절에 나오는 여고냐가 바로 여호야긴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성경은 마태복음은 십사 대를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우리는 이 마태복음 일 장에서 족보를 기록하면서 예수 그리스도 족보를 기록하면서 이 족보의 이름을 쭉 명시한 분명한 목적이 있을 것인데 그 전달하고 하려고 하는 의도를 찾아보는 것이 오늘 본문을 이해하는데 아주 중요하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는 참 비참합니다. 다윗과 솔로몬 때는 좀 번창했지만 그 후에 나라는 분열이 되고 칠백이십이 년에 북쪽 이스라엘 열 개의 지파는 아시리아에 의해서 멸망하고 맙니다. 그리고 남유다는 끊임없이 강대국들의 소용돌이 속에서 여기도 갔다가 저기도 갔다가 끊임없이 눈치만 보고 살았던 시기였습니다.
남유다는 원래 오래된 이집트와 친한 정책을 취하는 것이 기본 기조였지만 당시에 신흥 강국 바벨론을 이렇게 좀 무시하고 멀리했습니다. 그 당시에 바벨론이 이집트보다 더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었기에 바벨론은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침공하게 되는데 육백오 년에 한 번, 오백구십칠 년에 한 번, 그리고 마지막 오백팔십구 년 시드기야 왕 때에 나라가 완전히 멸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시드기야 왕 때에 예루살렘에 바벨론 주둔군이 있었는데 바벨론 어, 왕의 부름을 받고 이 나라를 다스리는 아주 조그마한 군사였는데 애굽 왕 바로가 예루살렘으로 출병을 한다는 얘기를 듣고 여기에 주둔군들이 허겁지겁 도망을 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볼 때는 야, 애굽이 더 세구나, 저거 바벨론은 별건 아니구나 하면서 바벨론을 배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백팔십구 년 시월 십일 날 바벨론 왕이 군대를 이끌고 이스라엘로 쳐들어와서 예루살렘 성을 포위하게 되는 것입니다. 남유다가 멸망할 때 시드기야가 포로로 끌려가게 될 때 칠백사십오 명이 끌려가게 되는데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걸쳐 도합 사천육백 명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 민족이 육십만 명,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인데 오백팔십칠 년 남유다 당, 멸망의 당시에 이스라엘 민족의 명맥을 유지할 사람들은 사천육백 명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은 포로로 끌려간 사람, 남아있는 사람은 제대로 사람답게 살지 못하는 사람, 연약한 사람, 병든 사람, 그리고 쓰러진 정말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들만 모여 있었고 나머지는 다른 나라로 이민을 가거나 도망을 치면서 나라가 갈기갈기 찢기는 비극적인 상황을 이스라엘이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어떤 포로의 상황 속에서도 이사야서를 보면 옛날 찬란했던 다윗의 시대를 그리워하고 그 시온산으로 많은 이방 나라들이 조공을 가지고는 그런 꿈들을 꾸기도 하지만 현실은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현실은 이스라엘 민족이 바벨론에서 다시 페르시아로, 그리스로, 로마로 끊임없이 지배를 받으면서 나라가 없는 비참한 상황으로 몰려가고 있었습니다.
오늘 이쯤에서 우리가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질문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네 나라가 영원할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는데 그 약속과는 달리 이스라엘 민족은 완전히 짓밟혀 버리고 무너져 버리고 더 이상 소생하기 어려운 그런 힘든 상황을 경험하고 있는데도 하나님께서는 이 마태복음을 통해서 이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세워질 새로운 왕권 견고히 하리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족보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성취하신 다윗의 약속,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한 이스라엘의 영원한 왕권을 회복시키리라고 하는 그 말씀이 예수님을 통하여 이루어졌다고 하는 것을 마태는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 당시에 로마의 압제에서 수탈당하고 고통스러운 삶을 살고 있을 때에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가장 큰 소망은 뭐냐 하면 독립이고 다시 옛날 다윗 왕 시대의 태평성대로 회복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에게 언제 로마의 지배로부터 벗어나서 독립이 됩니까? 다시 다윗의 왕권을 가지고 전 세계를 지배할 수 있는 그런 강대국이 언제 되는 것입니까? 하고 자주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특별히 오병이어의 사건 때 예수님께서 오천 명을 먹이셨을 때 이스라엘 민족은 정말로 흥분했습니다. 이 사람이야말로 왕으로 모시게 되면 로마를 완전히 물리치게 되고 독립이 되어 세계 제일 강대국이 될 수 있겠다는 소망으로 예수님에게 몰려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사람들을 피해 한적한 곳으로 숨으시고 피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저들이 나를 찾는 것은 하나님의 표적을 본 것이 아니라 떡을 먹고 배불렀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이 가지는 가장 큰 인생의 문제 중에 하나가 뭐라고 먹는 것입니다. 누가 많이 먹냐, 누가 적게 먹냐, 저 사람이 내보다 많이 먹냐, 적게 먹냐, 먹는 거예요. 근데 사실 먹는 것은 상대적인 것입니다. 하루 세 끼를 먹어도 불평하는 사람은 불평하고 한 끼를 먹어도 아프리카 사람은 행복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먹는 것보다도 더 중요하고 더 소중한 근본 문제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죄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아담의 원죄로 인하여 사탄의 지배를 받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애굽 왕 바로 밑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바벨론 나라에 끌려가서 포로자로 살아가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영적으로 사탄의 지배하에 눌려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가장 큰 근본적인 문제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에게 내가 주는 물은 뱃속에서 샘이 솟아 흘러나와 다시는 목마르지 아니할 생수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사탄의 지배로부터 해방되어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만 한다면 기쁨과 생명이 끊임없이 넘쳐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물로 비유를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수가성 여인은 그 예수님의 말 의도를 알지 못하고 그 물이 있으면 나 좀 주세요 하고 물만 바라다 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에 속한 우리가 누리는 그 기쁨이 바로 샘솟는 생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알아듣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저 달을 가리키면서 아름다운 달을 바라고 우리가 손가락질을 하게 되면 사람 달을 보는 것이 아니라 손가락을 보는 것이 오늘 우리의 문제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영원한 왕권의 약속, 이스라엘이 전 세계를 지배할 최대 왕국으로 계속 남아있을 것이라고 하는 이 세상의 왕권을 말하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근본 문제는 왕권을 다시 쟁취하는 정치 문제, 떡의 문제, 밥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죄의 문제이기 때문에 사탄의 결박으로부터 해결하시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바벨론 포로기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 그때가 오면 내가 이스라엘 가문과 유다 가문의 새 언약을 세우겠다. 이것은 내가 그들의 조상의 손을 붙잡고 애굽 땅에서 데리고 나오던 때에 세운 언약과는 다른 것이다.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은 나의 언약을 깨뜨려 버렸다. 내가 이스라엘 가문과 언약을 세울 것이니 나는 나의 율법을 그들의 가슴 속에 넣어주며 그들의 마음판에 새겨 기록하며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새 언약을 약속하셨습니다. 옛날 언약은 뭐냐? 시내산에서 맺은 언약이에요. 쌍방 계약입니다. 이 계약은 불완전한 계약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시내산 계약이 뭐냐 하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잘 모시면 내가 너희를 책임지겠다 하고 마치 신랑과 신부가 가정을 일구는 것처럼 그런 관계를 맺었습니다. 근데 신부인 유다가 하나님을 멀리하고 우상에 빠져버려서 관계가 깨지고 말았습니다. 새 언약은 뭐냐? 돌판에 십계명이 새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판에 새기는 언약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과 이스라엘과의 관계가 부부관계가 아니라 부자지간으로 만들어서 새 언약을 이루어 나가시겠다는 것입니다. 자식은 아무리 잘못해도 자식을 끊을 수가 없습니다. 영원한 새 언약, 이런 언약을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어 주심으로 새 언약을 성취하신다고 하는 약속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사탄의 지배로부터 건져내어 구원해 주시고 해방시켜 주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아 주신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성탄을 기쁘게 준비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